안녕하세요. 저는 지난 십육 년 동안 대한민국 제조업 그 심장부에서 직접 땀 흘리며 일해온 엔지니어입니다. 뭐 설계부터 장비 개발까지 안 해본 게 없는데요. 이 모든 과정을 거치면서 우리 제조업이 어떤 거대한 벽 앞에 서 있는지 그걸 정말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오늘 바로 저희가 어떻게 그 벽을 허물고 있는지, 아이디어를 그야말로 즉시 현실로 만드는 그 놀라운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릴까 합니다.
모든 건 사실 이 질문 하나에서 시작됐어요. 한국 제조업, 이대로 정말 괜찮을까? 이게 그냥 겁을 주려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지금 당장 반드시 풀어야만 하는 문제의 본질을 정확히 꿰뚫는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먼저 큰 그림부터 한번 보시죠. 지금 전 세계에서 벌어지는 일하고 바로 여기 우리가 서 있는 이 현실 사이에는 뭐랄까 아주 뚜렷한 온도 차이가 느껴집니다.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계는 지금 제조업 르네상스라고까지 불리면서 자기 나라 제조업을 살리려고 정말 치열한 전쟁을 벌이고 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 상황은 정반대입니다. 공장들은 자꾸 해외로 떠나고 일자리는 계속 사라지고 있죠. 실제로 제조업 취업자 수가 육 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줄었다고 하니까요. 이건 정말 우리의 기반 자체가 송두리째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자, 이 그래프는 아주 흥미로운 걸 보여주는데요. 바로 디지털 격차입니다. 스마트 팩토리, 물론 도입되고 있죠. 그런데 이 숫자를 한번 자세히 봐주세요. 우리 산업의 실핏줄이라고 할 수 있는 작은 소공인 기업들, 도입률이 고작 칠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가장 도움이 절실한 곳들이 기술 혁신의 흐름에서 완전히 뒤처지고 있다는 현실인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단순히 스마트 팩토리를 더 짓는 게 아니었던 겁니다. 제가 십육 년 동안 현장에서 뼈저리게 느낀 진짜 문제, 진짜 병목 현상은 사실 완전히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 전통적인 설계 과정이요. 아이디어가 나오면 손으로 스케치하고 몇 안 되는 전문가랑 회의하고 또 수없이 뜯어고치고 그래야 겨우 최종 CAD 파일 하나가 나오거든요. 이 과정 자체가 너무나도 느리고 비효율적일 뿐만 아니라 점점 사라져가는 소수의 전문가에게만 의존해야 하는 그런 구조적인 한계를 갖고 있었던 거죠.
이 때문에 기업들은 크게 네 가지 어려움을 겪게 돼요. 첫째, 숙련된 인력이 부족하니까 설계 비용은 계속 올라가고요. 둘째, 기획하는 사람이랑 설계 전문가 사이에 말이 잘 안 통해서 끝도 없이 수정을 반복하게 됩니다. 셋째, 이 모든 게 결국 제품 출시 지연으로 이어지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십 년 동안 차곡차곡 쌓아온 그 귀중한 설계 데이터들이 그냥 컴퓨터 안에서 잠자고 있다는 겁니다. 제대로 쓰이지도 못하고요.
그리고 바로 이 말이 문제의 핵심을 정확히 짚어줍니다. 특히 제조 자동화 분야에서는요, 속도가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고객의 머릿속에 있는 아이디어를 얼마나 빨리 눈에 보이는 컨셉으로 만들어주느냐, 여기에 사업의 성패가 갈리는 거죠. 근데 기존 방식은 어, 속도와는 거리가 멀어도 너무 멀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문제를 한번 정면으로 부딪혀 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걸 바꿀 수 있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졌죠. 만약에 말이죠. 이 모든 복잡하고 머리 아픈 과정을 다 건너뛰고 그냥 머릿속 아이디어에서 곧바로 구체적인 설계안으로 점프할 수 있다면 어떨까?
이것이 바로 저희의 대답입니다. X concep AI. 그냥 우리가 평소에 쓰는 말로 문장 하나만 입력하면 에이아이가 곧바로 CAD 작업이 가능한 쓰리디 모델을 뚝딱 만들어주는 솔루션이죠. 이제 더 이상 전문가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누구나 클릭 한 번으로 설계자가 될 수 있는 시대가 온 겁니다. 어떻게 되냐고요? 바로 이렇게요. 왼쪽처럼 그냥 수동으로 소포를 싣고 내리는 간단한 롤러 컨베이어 시스템 좀 설계해줘. 이렇게 자연스럽게 문장을 입력하면 짜잔! 오른쪽처럼 결과물이 바로 나옵니다. 그냥 그림이 아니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이고 사실적인 쓰리디 컨셉 모델이죠.
이건 그냥 이런 게 가능합니다 하고 보여주는 컨셉이 절대 아닙니다. 저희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고객들에게 이 기술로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아주 실질적인 결과들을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첫째, 시간입니다. 쓸만한 컨셉 설계 하나를 얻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무려 칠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칠십 퍼센트요. 그 길고 답답했던 시간이 그냥 사라진 겁니다.
둘째, 비용이죠. 사람이 일일이 손으로 하던 작업이나 비싼 전문 인력에 대한 의존도를 확 낮추니까 설계 비용이 절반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게 사업하는 입장에선 가장 중요할 수 있는데요. 고객이 뭘 원하는지 그 누구보다 빠르게 보여줄 수 있게 되니까 프로젝트를 따낼 확률, 즉 수주 성공률이 이십 퍼센트 이상 눈에 띄게 올라갔습니다.
저희는 시장에서 저희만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다른 경쟁사들이 주로 대기업이나 순수한 생성형 디자인 자체에 집중할 때 저희의 진짜 강점은 중소 제조기업의 현실적인 고민, 그 현장의 목소리를 누구보다 깊이 이해한다는 데 있습니다. 저희는 설계실 책상 위 아이디어와 공장 바닥의 현실, 그 사이의 깊은 간극을 메우는 일을 하고 있는 거죠.
물론 저희 기술력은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AI 모델부터 스마트 팩토리 전체 레이아웃을 짜는 기술까지 모든 걸 아우르는 아주 탄탄한 핵심 특허들로 단단하게 보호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기술은 사람이 만드는 거잖아요. 저희 팀은 공장 현장을 속속들이 아는 그야말로 올라운더 전문가들로 꽉 차 있고요. 최고의 대학 그리고 정부 파트너들이 든든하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바로 저의 십육 년 현장 경험이 녹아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결과로 보여드리죠. 이건 저희 X concep AI로 설계해서 실제로 만들고 납품까지 완료한 T사의 공장 자동화 설비입니다. 머릿속 아이디어가 현실이 된 바로 그 증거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앞으로 어디로 나아가고 있는 걸까요? 이건 단순히 일 좀 편하게 하고 효율을 높이는 것 그 이상의 이야기입니다.
저희가 꿈꾸는 비전은 바로 혁신의 민주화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제조기업, 규모가 크든 상관없이 그들의 손에 혁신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쥐어주는 것. 그래서 스스로의 힘으로 경쟁하고 성장할 수 있는 단단한 기반을 만들어주는 것. 그게 저희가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핵심은 이겁니다. 이 기술은 우리 제조업 전체의 미래를 지키는 아주 중요한 촉매제가 될 겁니다. 저희는 단순히 도면을 그리고 있는 게 아니에요. 대한민국 제조업의 미래를 통째로 다시 설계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에이아이로 미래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어떤 아이디어든 즉시 현실로 만들 수 있는 힘이 당신에게 주어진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어떤 미래를 만드시겠습니까?